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을 나누고 움직여 보면서 몸과 마음을 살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 온전히 존재하며 스스로를 잘 알아차리고 또 돌볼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진심을 다 해보기로 해요. 그럼 이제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볼까요? 바른 자세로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바르게 앉지만 너무 불편하지 않은 자세, 또 편안하지만 바른 자세, 그 안에 균형을 찾아내는 게 아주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항상 조금씩 조금씩 몸을 움직여도 보고 또 너무 거울로 모습을 관찰하는 것에 집중하는 건 좋지 않지만 조금 차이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싶다면 가끔은 거울 앞의 모습도 살펴보고 또 친구나 가족이나 어떤 주변 사람들에게 본인의 몸에서 느껴지는 좀 특징적인 부분들을 한 사람 말고 좀 여러 명의 자료를 수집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나는 늘 그렇게 앉아 있거나 늘 그렇게 서 있어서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모습들을 주변에서 더 쉽게 바라봐 주기도 하니까요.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앉는 자세를 바르게 가져갈 때 조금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동안 조금씩 조금씩 자세를 찾아보셨나요? 오늘은 양손을 배로 가져가서 복부를 쓱 감싸 놓겠습니다. 손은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두 손이 포개어져도 되고 어떤 모양이어도 돼요. 손과 복부가 맞닿아 있게만 해주세요. 일단 눈을 뜨고 같이 숨 좀 쉬어볼까요? 깊게 마시면서 복부를 가득 채워주세요. 배가 마치 손을 밀어내듯이. 대신 갈비뼈는 너무 열지 않도록 하고 거기에서 잠시 숨을 한번 멈추어 볼까요? 숨을 멈춘 상태에서 복부에 채워진 숨을 살짝 가슴 위로 끌어올린다 생각해 보세요. 숨을 내쉬지 않았지만 배가 약간 납작해졌을 거예요. 이제 많이 힘드시죠? 숨을 한번 길게 편하게 다 내쉬어 줍니다.
어떤 느낌이신지 조금 느끼셨나요? 마시는 숨에 복부를 가득 채워 밀어냈다가 그 숨이 채워져 있는 채로 호흡을 멈춘 채 숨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숨은 아직 몸 안에 있지만 배는 약간 들어가고 갈비뼈 쪽이 더 부풀어 있을 거예요. 그 숨을 한 번 더 끌어올리면 배와 갈비뼈는 살짝 들어가고 쇄골까지 숨이 채워지는 것을 느껴줍니다. 거기에서 숨을 길게 내쉬고 이제 잠시 손은 풀러서 내려놓고 짧게 휴식을 좀 취해주겠습니다. 지금 하셨던 호흡의 길이가 좀 길었었기 때문에 힘에 부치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그 정도는 가뿐하다 생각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앞에서 안내는 하고 같이 움직이겠지만 본인의 호흡에 맞는 길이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한번 경험해보고 또 휴식도 하면서 마음의 준비가 되셨으면 다시 한번 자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손을 얹을 때는 조금 어색한 방향으로 손을 얹어 보세요. 어느 손이 위로 갔을 때 약간 더 어색한지 살펴보면서 본인한테 조금 낯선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손을 이렇게 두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가셔도 괜찮아요. 눈도 감을 거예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눈 감아보고 이제 코로 숨을 깊게 쑥 마셔서 복부로 손을 밀어낼 정도로 부풀려 봅니다. 잠시 숨을 멈추고 그 숨을 갈비뼈 위로 끌어올려 손과 복부가 밀어내는 힘이 조금 줄어들면 또 잠깐 멈추고 그 숨을 쇄골 위쪽까지 끌어올리며 갈비뼈가 살짝 조여지는 느낌에서 더 머무르셔도 좋고 필요할 때 숨을 완전히 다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 깊게 복부로만 마셨다라는 느낌. 멈추고 갈비뼈 위로 끌어올려 주고 또 멈추고 쇄골 위쪽까지 끌어올려 쇄골이 양 어깨 끝을 향해 넓어지면 조금 더 기다려도 좋고 필요할 때 끝까지 완전히 비워냅니다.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배가 부풀면 거기에서 멈추고 갈비뼈 위쪽으로 끌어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멈추고 쇄골 위쪽까지 끌어올려 쇄골도 등도 넓어질게요. 숨을 완전히 길게 내쉬면 오히려 복부와 손이 조금 더 가까워지는 느슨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당겨 올렸었기 때문에. 이제 각자 지금과 같은 호흡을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5번 이어가 줍니다. 5번의 숨이 마무리되면 배 위에 얹어놓았던 손은 풀어 편안한 곳에 툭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멈춤 없는 호흡을 두세 번 이어가 줍니다.
그 사이에 넓어지고 깊어진 숨의 공간 안으로 자연스러운 호흡이 더 깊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살펴줍니다. 이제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셔 상체를 곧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모든 긴장을 풀어내듯 뒷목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거기에서 다시 한번 깊은 숨 쉬어주고 준비가 되시면 다시 한번 턱 끝에서부터 쇄골과 목을 스쳐 고개가 들어 올려지듯 머리를 들어 올리고 눈꺼풀도 부드럽게 서서히 들어 올려 깜빡깜빡 움직여주고 완전히 정면을 향해 앉아줍니다. 오늘은 몸의 좌우의 균형을 살피면서 조금 필요한 부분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요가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담요를 하나 준비했는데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을 때 불편하시면 받치시라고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그런 동작에서 괜찮으시면 담요가 없어도 좋고 또 매트를 조금 접어서 두툼하게 쓰셔도 좋고 수건을 가져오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각자에게 필요한 상태가 준비되었으면 일단 우리 앉은 나비 자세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두 발 새끼발랄을 조금 가까이에 붙여주고 무릎을 바깥으로 많이 열어볼게요. 굉장히 위에 계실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뒤꿈치가 좀 더 많이 앞으로 가 있으실 수도 있고 또 많이 가져와야 상체를 조금 세울 수 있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조금 어떤 형태든 긴 마른 목골, 넓은 마른 목골로 다리가 조금 만들어지는 상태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힘드시면 여기에서 조금 좌우로 왔다 갔다 그냥 쉬고 있는 것처럼 뒹굴뒹굴하는 움직임 해주셔도 좋아요. 나는 조금 힘을 주어서 열어내는 게 필요해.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시원하고 좋아. 허리에 통증 없어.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숨 한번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조금 세워주고 내쉴 때 아주 먼 바닥을 향해 상체가 앞쪽으로 나가는 것처럼 숙여보세요. 그런데 다 가지 않고요. 본인이 갈 수 있는 거에 50% 정도만 가세요. 평소에 배가 뒤꿈치나 발바닥에 닿으셔도 그냥 있을게요. 천골 쪽에 조금의 무리도 가지 않고 이 고관절 주변으로만 시원한 감각이 느껴지는 그곳에 계세요. 숨 쉽니다. 다섯, 정수리와 꼬리뼈만 한번 멀어질게요. 넷, 더 내려가고 싶어도 그냥 배꼽을 먼저 끌어당기세요. 셋, 정수리 한번 더 밀어내고 둘, 꼬리뼈를 낮추기보다는 배꼽을 끌어당겨요. 하나, 천천히 그 자리에서 머리를 조금 밀어내듯 상체를 일으켜 올라오면 천천히 두 무릎 흔들흔들 툴툴툴 털어주고 한 무릎 한 무릎 일으켜서 다시 무릎 세워주면 두 다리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가벼운 트위스트도 하고 동작에 들어갈게요. 왼다리 아래로, 오른다리 여기까지 안 가져와 지셔도 괜찮아요. 그냥 멀리 두세요. 여기도 돼요. 여기도 돼요. 오늘은 그냥 가볍게만 하세요. 가능하면 바깥으로 가져다 놓으시고 저는 여기랑 여기에 중간쯤에 한번 놔볼게요. 엉덩이 좌우로 움직여주고 상체 세워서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손과 함께 몸통을 오른쪽으로 조금 돌려줍니다. 나 여기까지다. 여기 계세요. 팔로 너무 밀어내지 말고 손을 움직이면서 조금 더 움직여 보셔도 돼요. 좀 더 가셔도 되지만 이렇게 구겨지듯이 밀어내지 않고 본인이 상체 세울 수 있을 만큼만 가세요. 돌아오고 다시 다리 바꾸어 주면서 오래 유지하지 않았으니까 오셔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도 괜찮아요. 쑥 가져와서 들어 올리셔도 괜찮아요. 저는 마찬가지 중간쯤에서 보여드릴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팔과 함께 상체 회전. 숨 마시고 내쉬면서 더 갈 수 있다면 조금 더 움직여주되 팔로 너무 밀어내지 않고 그냥 툭 걸쳐놓은 상태에서 숨 쉬어줍니다.
좋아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두 다리 한번 길게 앞으로 뻗어주고 발끝 당겼다가 발등 밀었다가 살짝 옆으로 돌려서 발끝 당겼다가 밀어줬다가 돌아와서 엄지 발가락끼리 서로 마주하게 해서 발끝 당겨보고 밀어도 주고. 좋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 이제 한 발 한 발 교차하면 정면을 바라보고 앞쪽으로 손을 뻗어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줄게요. 발볼 세워 일단 짚어 놓으셔도 좋고, 담요를 왼쪽으로 먼저 가져가서 준비해 줄게요. 먼저 왼무릎 아래를 받치게 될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오시면 좌우로도 조금 왔다 갔다 앞뒤로도 움직여서 손목의 느낌 체크해보고 필요하면 바깥으로 살짝 돌려서 움직여도 보고 손목이 불편하지 않게 가주세요. 그대로 오른발을 오른손 바깥쪽으로 가져올 건데 꼼지락 꼼지락 걸어오셔도 좋고 한 번에 쓱 가져오셔도 좋아요. 오른손 옆까지 오셔도 좋고 힘드시면 조금 뒤에 계셔도 돼요. 대신 오른 발끝이 오른 매트의 바깥쪽을 향하도록 가능한 범위에서 돌려주세요. 왼 발볼 세워 짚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서 필요하시면 담요를 받치시고 필요 없으시면 안 하셔도 괜찮아요. 왼발을 뒤로 뒤로 뻗어서 발등도 한번 낮추어 봅니다. 숨을 깊게 마시면서 등을 길게 펴볼까요? 내쉬는 숨에 마치 아까 나비 자세를 했을 때처럼 오른 골반을 열어서 오른 무릎을 조금 바닥 쪽으로 낮추어 준다 생각해 보세요. 저절로 양골반이 바닥을 향해서 조금 툭 떨어져요. 너무 불편하시면 살짝 올라오시고 가능하시면 거기까지 내려가 주세요. 숨 쉬어줍니다. 5, 뒤에 놓인 왼 발등도 조금 길게 뻗어요. 넷, 셋, 둘, 하나. 자, 여기에서 살짝 물러났다가 다시 내려가셔서 이 자세를 유지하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지금 이 자세에서 다른 동작이 추가돼도 가능할 것 같다 하시면 같이 움직여 볼 거예요. 골반은 그대로 낮추어 두고 마시는 숨에 왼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 오른팔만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젖히면서 가능한 만큼 아까 트위스트 했던 것처럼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보세요. 중간쯤에서 멈추어서 마치 오른 손목을 누가 사선 뒤쪽에서 멀리 당겨주는 것처럼 뻗어가지만 골반이 함께 기울어지지 않도록 이 뻗어놓은 다리 쪽 골반을 바닥으로 무겁게 낮추세요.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오른 손끝과 왼쪽 골반의 앞쪽이 서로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왼 손목에만 너무 기대어져 있지 않도록 복부 힘 사용하고 여기에서 계속 그렇게 서로 멀어지는 느낌만 사용하셔도 좋고 더 가능하시다면 천천히 허리가 아니라 오른 날개죽지가 나를 뒤쪽 아래쪽으로 끌어당겨 주어서 천천히 뒤쪽 멀리 바라보도록 가셔도 좋고 가슴은 열렸지만 뭔가 목과 어깨가 불편하다. 그냥 시선이 놓이는 편안한 곳을 보셔도 돼요. 여유 있으면 따라가시고요. 숨 쉽니다. 5. 저는 그냥 중간쯤 보고 있을게요. 넷. 어쨌든 손끝과 골반은 멀어져요. 셋, 둘, 복부의 힘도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둘, 하나. 천천히 등 뒤에서부터 팔이 앞으로 앞으로 돌아와 손바닥을 짚으면 막상 돌아와 보면 자세가 조금 깊었다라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아주 조심히 움직여서 먼저 왼발 꼼지락, 발끝이나 발볼로 바닥을 짚어서 손과 뒷발이 바닥을 밀어내 조금씩 빠져나옵니다. 오른 허벅지 안쪽에 아주 시원하거나 혹은 뜨거운 느낌이, 순환되는 느낌이 전해질 수 있어요. 손 조금 뒤로 짚어오면서 오른발 매트 앞쪽을 향하도록 가져오면 다시 천천히 오른다리 뒤로 빼내고 아기 자세로 한번 다녀오셔도 좋고 두 다리를 뻗어서 앞쪽에서 편안하게 쉬셔도 좋고 여유가 있으시면 지금 저처럼 도구를 그냥 바꿔서 준비해 주셔도 좋아요. 다시 한번 기어가는 자세로 만들어 봅니다. 혹시라도 손목이 불편하셨다면 손목 움직여 주시고 반대쪽에서 할 때는 손목에만 너무 기대지 않도록 또 주의를 해주세요. 먼저 발볼을 짚어서 내려놓고 숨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또 왔다 갔다 손목 어떻게 둘지 정하세요.
준비됐으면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왼발 꼼지락 꼼지락 또는 한 번에 성큼 왼손 바깥으로 가져가 줍니다. 왔다 갔다 조금 움직여 보면서 바깥으로 바깥으로 왼발을 열어내주고 손과 발 강하게 눌러서 오른 무릎 살짝 들어 올리면 담요를 오른 무릎 아래 받쳐주셔도 좋고 필요하지 않으면 쓰지 않으셔도 돼요. 숨을 한번 깊게 마셔봅니다. 내쉴 때 왼 발등, 아니요, 오른 발등을 바닥으로 깊게 내려놔야겠죠. 왼발은 발바닥으로 바닥을 눌렀어요. 숨을 한번 깊게 더 마셨다가 내쉴 때 왼 골반을 마치 나비 자세 할 때처럼 바깥으로 툭 열어주지만 오른 골반이 너무 딸려가지 않도록 제자리에 아래쪽으로 둡니다. 양쪽 골반의 느낌이 다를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며 움직이시고 오른 발등도 뒤로 아주 길어지게 둡니다. 다섯, 숨 쉽니다. 넷, 셋, 둘, 하나. 여기에 더 계셔도 좋아요. 가능하시다면 마시는 숨에 왼팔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등 뒤에서 나를 당겨주듯 뻗어뻗어 나가며 오른 골반과 왼손 끝이 멀어지게 할 때 골반 한 번 더 툭 낮추어주고 여기에서 호흡 유지하셔도 돼요. 가실 수 있으면 더 뒤로. 다섯, 넷, 필요하면 고개 편안한 곳으로 돌리세요. 셋, 둘, 오른 골반 왼손 끝 멀어져요. 하나, 천천히 이 등 아래에서부터 내 팔을 움직여주듯 앞으로 앞으로 돌아오면 손바닥 짚고 숨 한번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살짝만 오른 무릎 쪽에 체중을 실어주며 오른 발볼을 먼저 세워 짚고 거기에서 또 숨 한번 쉬며 기다려주고 살짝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왼발 앞쪽을 향해 가져와지면 잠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도 보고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짚으며 조금 더 몸쪽으로 걸어와 왼다리를 뒤로 슥 빼내주면 이제 담요는 옆으로 치워놓고 그대로 무릎을 조금 붙여서 무릎 꿇은 자세로 앉아줍니다.
좌우로 조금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지금은 발목을 좀 누른 자세로 앉아있긴 하지만 발목의 자극을 주려는 것보다는 이 골반 쪽 열려있던 곳을 살짝 안쪽으로 향하게 한 채로 좀 좌우로 편안하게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대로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로 왼다리가 아래, 오른다리가 위로 가게 한 소머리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숨을 한번 깊게 마시고 상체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바닥으로 바닥으로 낮추어주고 열려있던 고관절을 조금 안쪽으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면 다시 한번 다리를 바꾸어서 오른다리 아래, 왼다리 위로. 숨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또 안쪽으로 쑥 모아주는 느낌으로 상체 한번 숙이고 숨 쉬어줍니다. 그대로 천천히 등을 말아 상체를 일으켜 올라와 주면 한 발 한 발 풀어서 다시 한번 발목을 교차해 정면을 바라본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깊은 호흡과 움직임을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남아있는 시간을 또 다가올 내일을 좀 더 단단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